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플입니다. 예, 저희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중대한 발표를 좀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예, 저희 둘이 드디어 동거를 하게 됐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같이 살게 되고, 그리고 뭐 당장은 아니지만 결혼도 준비를 지금 차차 하고 있고요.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동거도 하고 결혼을 하는 이유는 아, 예,
왜?
예, 솔류가 똥배가 나와가지고
아!
살이 자꾸 찌는 것 같아서.
아, 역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가리고 할게요.
아니, 봐봐요.
아니, 아니, 근데 자꾸 나이살이 찌는 것 같아요.
이게 뭐죠?
똥배가 자꾸 나와요. 큰일 났어요.
예, 급하게 준비하는 건 솔류가 자꾸 똥배가 나오니까 살이 쪄서 못생겨지기 전에 빨리 빨리 한시라도 이쁠 때.
네. <laughs> 아, 왜 그래? 근데 고마워요.
지금 너무 이쁘거든요.
고마워요.
네.
점점 제가 좀 나이도 많이 먹고 살도 많이 찌고 못생겨지고 있잖아요.
네.
부록이 되기 전에 <laughs> 저를 구해줘서 고마워요.
네. 아니, 지금이 딱 이뻐요. 결혼도 준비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먼저 동거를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와! 웃커플 동거하자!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갖고 또 저희가 재밌게 에피소드 만들어서
재미있고 그 공감되는 그런 에피소드들 많이 좀 저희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만들어서 어, 여러분께 재밌는 영상을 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약간 사실 저는 걱정이 조금 많이 되기는 해요.
무슨 걱정?
어쨌든 간에 우리가 삼십 년 넘게 따로 살다가 같이 이제 살 건데 생활 습관이 완전히 다를 거 아니에요.
예. 음. 예.
네.
다르겠죠.
<laughs> 그래서 나는 이제 뭐 잠깐 지내봤지만 저희가 한 이 일 차인가요?
지금 그쵸, 이사를 한 지 이틀, 삼 일?
이틀 정도 그렇게 됐는데 진짜 그냥 옷 벗어놓는 것부터 그리고 몸의 체취, 향기 이런 것들, 그리고 알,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지독한지는 몰랐죠.
예, 이, 삼 일 정도. 음. 향기는 알고 있던 거 아닌가요? 예. 지독하다라고 표현하면
칫솔 같은 거 쓰고도 막 그냥 놓고 뭐 비누도 막 묻고 <laughs>
약간 불만이 많네요 지금. <laughs> 뭐 비누까지 나오냐. 불만이 지금 많네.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규칙이나 규율을 만들어서 우리가 좀 맞춰가는 그런 작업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좀 많이 싸우지 않을까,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음.
배 가리시나요? 이쪽도? 여기도 살이 많이 쪄가지고 제가 빨리, 빨리 데려가려고요.
왜 그래?
더 찌기 전에.
그 동거라는 것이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음.
뭐 하나의 룸메이트다.
아, 그죠, 그죠, 그죠.
룸메이트잖아요.
네.
근데 저는 뭐 아시겠지만 항상 룸메이트들이 있었어요. 요 전집에도 친구랑 같이 살았고, 그 개그맨 지망생 시절 때도 네 명이서 살기도 하고 여섯 명이서도 살고 둘이서도 살고, 그래서 늘 룸메이트가 있는 그런 곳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네. 음. 음, 음. 아, 동거 전문이에요, 그럼?
룸메이트가 동거 전문이죠. 동거.
<laughs> 아, 동거 전문인데 여자랑도 혹시 살아본 건 아니죠?
이 그런 건 아닌데, 어 옛날에 근데 나 어릴 때까지만 해도, 진짜 저희 어릴 때까지만 해도 남녀가 결혼도 안 했는데 동거를 한다 이러면은
아, 다행이네. 어, 맞아. 그러면 <gasps> 남녀 질세 부동석.
그런 저런 저 저 으유 으유 저놈들 이랬는데, 어 요즘에는 또 시대가 바뀌어서 그런지 또 제가 이 유교보이가 또 이렇게 동거를 하게 된 거야.
문란한 것들. 네. 음. 아, 근데 결혼하기 전에 살아보고 맞춰가 보고 이런 거를 해봐야 된다고 저는 많은 어르신분들한테 들었거든요.
네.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야, 그런 게 어딨냐고.
그런 거 어딨어요.
나 내 주변에 어르신분들 무시하는 거예요?
아, 그랬어요? 아.
네, 저는 되게 많이 들었어요. 요즘 세대들은 그 맞춰보고 살아보고 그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빨리 그냥 심하이 해라.
아, 예. 어?
왜냐면은 요즘에는 이혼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그거 결혼하기 전에 살아보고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어 왜냐면은 안 그러면 호적에 남잖아.
아니다 싶으면 이거라고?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은 이거 하기 위해 살아보는 거예요?
<laughs>
말이 웃기네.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만약에 동거하는 동안에만 엄청 막 잘 맞춰주고 잘해주고 하다가 결혼 딱 하고 나서 갑자기 양말을 뒤집어 벗기 시작해.
음. 음. 야, 이 새끼야.
<laughs> 그럼
그걸 노리는 거야, 이 새끼야. 이거. 자기 계획을 얘기하고 있네, 여기다가, 영상에다가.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럼, 그러면 어떡할 거야? 그러면 동거도 헛소용이잖아.
그러면 뒤통수 맞는 거지. 그러면 이제 결혼하고 그럼 이혼밖에 답이 없는 거지.
그 이혼이란 말을 난, 오, 난 입에도 잘 못 담는 단어거든요.
아니, 이혼이라는 게 왜요?
저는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처럼
아, 그 영화를 준모가 너무 재밌게 봐서.
한평생 백발 노인이 돼서도 저는 솔류한테 장난을 칠 거거든요.
음.
<laughs> 낙엽을 뿌리고 <laughs> 백발이 되어도 머리채 쥐어잡고 이런 거 할 거거든요.
그 영화 우리 진짜 재밌게 봤잖아요. 막 눈물 뚝뚝 흘리면서.
예, 아, 저는 콧물도 흘리고 다 흘렸습니다, 진짜.
오, 너무 알콩달콩하고 할아버지께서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이 어떻게 그렇게 긴 세월 동안 변하지 않을 수 있을까?
맞아요. 삶의 귀감이 되는 그런 영화이죠.
맞아.
솔류 영화 속에.
<laughs>
<laughs> 영화 리뷰.
웃커플.
사실 요즘에 이사 준비도 하고 이러느라고 또 준비가 조금 많았어요.
아, 맞아요. 그것도 말씀드려야죠. 예, 예.
이게 우여곡절이 조금 있었던 게 정말 이렇게 순탄 이사가 된 게 아니고 중간에 참 뭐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준모가 좀 헬쓱해졌죠.
예, 아, 그렇진 않아요. 저는
아니, 힘든 일이 있어도 왜 헬쓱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남들은 힘든 일이 있으면 헬스케지잖아요.
예.
저는 힘든 일이 있으면 폭식을 해버립니다.
아, 이런, 이런.
예, 대단히 큰, 큰 일은 아니었지만 사람 마음이 너무 불안정하게끔 대출 문제도 있고 뭐 전세집이잖아요.
네. 음, 음, 음. 네네.
지금 여기도 전세고, 제가 그 전에 살던 집 말고 그 전 전에 살던 집이 빌라 전세였는데 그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 그 일이 터진 적이 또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전세 이거 뭐 사기까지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깡통 전세였죠. 그러니까 집에 돈이 없는 거야.
어.
아무도 돈이 없어.
음, 음, 음.
누구도 돈이 없는 그런 전세 집에서 이제 나오기가 힘들었는데, 그때 이제 반환보증보험이라는 거를 들어서
결론은 보증보험, 전세 보증보험을 들어라.
<laughs> 네, 보증보험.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예, 저희가 뭐 부동산 채널은 아니지만,
<laughs> 아니, 또 준모 씨가 또 부동산 쪽으로 좀 일도 하고 공부도 했었어가지고 요런 거는 좀, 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살짝 얘기를 꺼내봅니다.
아, 부동산 일을,
네.
네, 저 결혼하시는 분들 특히 신혼집에 전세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특히나 그 보증보험을 꼭, 꼭 가입하셔야 마음이 진짜 안심이 됩니다.
네.
그래서 안심대출이라는 것도 있고, 예,
<laughs> 그러니까 안심, 이름이 안심대출인가 봐.
대출 중에 안심대출이 있어요. 보증보험 플러스 대출 합쳐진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기 위해서는 그 보험을 꼭 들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음.
그래서
또 부동산 관련해서 조금 상의하고 싶고 주변의 사람들이 연락 되게 많이 오잖아요.
네,
네.
주변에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제 주변에.
그래서 뭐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준모 씨한테 연락을 드리면 되나요?
저요?
네. 아는 거 많으시잖아요.
그냥 가까운 부동산 <laughs> 아니, 밖에 나가봐요.
<laughs>
편집본도 부동산이에요. 가서 좀 상담을 해요.
아니, 말씀을 해주시길래 나는 또 연락처나 아니면 디엠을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아, 아니군요.
상담을 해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예, 전, 전 자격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웃커플.
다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좀 길어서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다. <laughs> 내가 내 몸이 깨끗하지 못하고 집이 평온하지 못하니까 와, 일이 안 잡히더라고요 정말.
아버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편집도 못하고, 아, 저희 편집자분들한테도 영상을 못 드리고.
음.
<laughs> 자, 예, 그래서 어쨌든 저희 이렇게 동거를 하게 됐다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가장 먼저 좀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네, 앞으로 재미있는 영상 많이 찍어서 여러분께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네, 네, 또 재미있고 유쾌한 웃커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